요즘 일교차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가을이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이제 겨울 코트를 꺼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편에는 윈터 윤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다들 기대하시라고. 쌀쌀해진 날씨와 함께하는 LX 탑 원! 안녕하세요, 박하윤입니다. 아참, 윈터윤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다고요? 궁금하다면 아래 댓글창에 윈터윤은 어떤 모습으로 올지 맞춰보세요. 추첨을 통해서 내가 커피 기프트콘 쏜다. 자세한 참여 방법은 아래 댓글란을 확인하라고. 구독과 좋아요 기본인 거 알지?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엘엑스의 뉴스를 알아볼 텐데요. 그럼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바로 뉴스 만나러 가볼까요? Go go! 첫 번째 뉴스입니다. LX 공간정보 활용한 로봇 서비스의 진출입니다. 우와, 타이틀만 봐도 기대가 되는데 엘엑스가 로봇까지 한다고? 시월 십일일 엘엑스공사와 로봇산업진흥원이 LX 서울지역본부에서 로봇 분야 공간정보 구축 및 활성화를 위한 엠오유를 체결을 했습니다. 앞으로 두 기관은 LX 플랫폼과 연계하여 수요 발굴 및 로봇 실증 가상협업 공장과 연계한 디지털 트윈 test bed 실증 등에 적극 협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 엘엑스공사는 배송 로봇들에게 필요한 공간정보인 배달점이나 운행 경로, 위치 정보 등을 제공하고, 진흥원은 로봇 서비스 확대를 위해 솔루션과 관련 기술 역량과 노하우 등을 공유하여 시너지를 낼 예정입니다. 와, 공간정보와 로봇 산업이 만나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너무 기대되는걸. 오늘도 아무래도 top one 선정하기는 매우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얼른 다음 뉴스도 봐야 되는데 너무 궁금해. 네, 두 번째 뉴스는 LX 드론 배달 시대를 열다입니다. 와, 드론으로 배달을 한다고요? 헉, 직접 시연까지 했다고 하는데 함께 가볼까요? 시월 십구일 경기도 가평 인근에서 편의점 용품을 드론으로 빠르고 편리하게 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시범 운영이 되었습니다. 드론으로 편의점 용품을 주문할 수 있다고? 헉, 이거 top one 아니야? 주문된 물건들을 드론에 담은 뒤 항로를 지정해주면 배송지까지 정확히 착륙하여 물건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특히 산간 지역이나 섬 등 어려운 장소들을 중심으로 드론을 활용하여 보다 효율적인 배송 서비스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로봇에서 드론까지 도대체 엘엑스가 못하는 건 뭐죠? 또한 행정안전부는 올 연말까지 캠핑장과 공원 등 다양한 장소에 드론 배달점을 마흔 곳을 추가 설치해 확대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상상만 해도 너무 편리한데요? 아, 이게 top one이 아니면 도대체 어떤 뉴스가 top one이라는 말인가요? 여러분 다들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저와 함께 시청을 해주세요.
세 번째 뉴스는 디지털 트윈 소사이어티 발족 소식입니다. 디지털 트윈 소사이어티 어렵다고? 걱정 마. 하나씩 설명해 줄게. 먼저 디지털 트윈이란 실제 사물을 가상세계에 동일하게 삼 차원 모델로 구현해서 다양한 시뮬레이션을 통해 분석, 예측, 최적화 등을 적용하여 다양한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기술인데요. 디지털 트윈 소사이어티는 이러한 디지털 트윈을 보다 효과적으로 실현하기 위한 각계의 다양한 관련된 고민을 함께 나누는 소통 창구로 정부와 지자체, 공공기관과 민간기업, 학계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오십여 명이 모여서 발족했습니다. 앞으로 디지털 트윈이 다양한 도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기술로 활용될 수 있도록 활동을 이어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디지털 트윈 선도국가로 나아갈 수 있게 노력하는 LX 칭찬해! 아, 생각보다 top 쓰리 선정하는 게 너무 힘든데 그냥 셋 다 top 원으로 선정하면 안 돼요? 자, 이제 top 원을 뽑아주세요. 아, 너무 어렵다 정말. 그래도 시월 LX 한국국토정보공사 최고의 뉴스는 드디어 드론 배달시대 개막입니다. 네, LX 한국국토정보공사의 top 쓰리 소식 함께 알아봤는데요. 십일월에도 다양한 소식 많이 가져올 테니까요. 저와 함께 같이 top 원을 선정해봐요. 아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알지? 아참! 십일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국내 최대 공간정보 엑스포인 이천이십이 스마트 국토 엑스포 있는 거 알지?